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에 대해서 평생 연구하고 배워가고 있는 한중 다문화 가정의 차코페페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요, 중국의 다섯 번째 직할시에 대해서 자, 또 새로운 영상으로서 난징이라는, 남경이라고 부르죠. 난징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도시가 과연 다섯 번째 직할시가 될 가능성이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 이 난징이라는 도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사진을 한번 봐보실게요. 자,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요, 난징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지금 세계적인 대도시로서 발전해 있는가 하는 이런 모습들이 약간 좀 느낌이 오는 정도의 그런 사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발전한 이 대도시의 모습을 갖추고 있죠. 자, 그런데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요, 여기가 이제 난징의 굉장히 유명한 그 명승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굉장히 전통적인 어떤 모습들이 그대로 보존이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의 이제 션전이나 홍콩, 심천이나 홍콩 이런 곳에 가시면 전통적인 모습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난징이라는 도시는 특이하게도 도시가 굉장히 규모가 현대적으로도 큰데도 전통적인 모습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제 난징을 두고선요, 리우차오구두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6개의 왕조에서 수도를 했었다. <laughs> 이런 뜻이에요. 우리나라는 이제 왕조가 중국만큼 수가 그렇게 많고 복잡하지는 않았는데요. 서울이 그래도 뭐 백제시대 때, 그 다음에 조선시대, 지금 대한민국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그 수도로서 역할을 많이 해오고 있죠. 그러면 서울이 누가 뭐라고 봐도 굉장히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도시다 라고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난징이라는 도시는요, 중국에서 6개의 왕조에서 수도를 했다. 더불어서 지금 중화인민공화국의 바로 이전에 있었던 그 중화민국, 손문, 쑨원이 세웠던 그 중화민국 때에는 수도를 난징으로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난징이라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자부심은요, 보통 중국 사람들하고는 많이 달라요. 제가 이제 중국 사람들 얘기할 때마다 참 이 상하이 사람들 얘기를 제가 종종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상하이 사람들 중에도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건 사실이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제가 만나면 굉장히 이제 중국말로 바이와이라고 그럴까요? <laughs> 다른 지역 사람들을 좀 무시하는, 그러니까 너희는 중국 사람이고 나는 상하이 사람이야, 약간 요런 게 있습니다. 상하이 사람들이요. 근데 이 난징 사람들은요, 상하이 사람들도 약간 자기네가 봤을 때는 성이 안 차요. 이런 것들이 어떤 문화적으로 누적된 자부심이랄까요? 굉장히 이런 것이 강합니다. 상하이라는 지역은 최근 이제 뭐 아편 전쟁이 있고 나서부터 올라온 도시 아니냐. 하지만 원래 중국 강남 지역에서 터줏대감은 바로 우리다. 이런 말을 하는데에 중국 사람 누가 들어도 이것은 거북하지 않다라고 할 만큼 이 난징이라는 도시는 문화적으로 누적된 자부심이 어마어마한 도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난징이라는 도시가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익숙하기도 합니다. 자, 뭐냐면요, 우리가 좋아하는 삼국지에 그 오나라의 손권이 도읍지를 어디로 했는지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삼국지 좋아하시면 압니다. 건업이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바로 이 도시가 난징입니다. 난징이 한때는 이름이 금릉, 찐링이라고도 불리고요. 건업이라고 불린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불린 적도 있습니다. 지금의 이름은 난징이라고 부르고 있죠. 이렇게 굉장히 문화적으로 자부심도 깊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영향력이 어마어마했던 이 난징이라는 도시는 북경이 이제 베이징이라고 하죠. 북쪽에 있는 수도다 해서 베이징, 남쪽에 있는 수도다 해서 난징 이러잖아요. 전체적인 실력이 제가 봤을 때 베이징 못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의 베이징은 어떤 정치적으로 부여하는 의미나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서 굉장히 중국의 다른 도시와는 전혀 다른 그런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난징이라는 도시도 중국의 강남 지역을 장강 이남의 강남이라고 합니다. 강남 지역을 놓고 본다면 굉장히 이 지역을 대표할 만한 그런 도시다. 자, 요 남경의 어떤 그 위세를 보여준다거나 할까요? 한 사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요, 꽃게 같은 그 게예요. 이게 이제 난징에서 나는 따자시에라고 합니다. 네, 이것을 난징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갑이 두꺼운 어떤 그런 게다라고 해서 난징 따자시에라고 부릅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해요. 이게 게를 잡아가지고요, 저 조금 끈 같은 걸로 이렇게 묶는 겁니다. 묶어가지고 보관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굉장히 강남 지역에서 인기가 많은 식품이라고 해요. 제가 이제 난징에 예전에 놀러 갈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어떤 그 중국 회사에, 중국 대기업이었어요. 그 회사에 난징시의 그 총경리가 나와가지고 이제 접대를 해주는데 바로 이 난징 따자시를 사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laughs> 저는 이게 무슨 맛인지 그렇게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거기서는 뭐 이거 가지고 별거를 다 해요. 이 안에 막 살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뭐 매년 뭐 이렇게 이거를 먹었다가 살을 다 발라내고 다시 껍데기를 부어서 붙여가지고 원래 게의 모습을 뭐 누가 더 정확하게 만드냐 뭐 이런 대화에도 있대요. 진짜 <laughs> 별거를 다 한다. 이 난징이 이제 장강의 하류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로 치면 이제 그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옆에 제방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그렇게 이 따자시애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중국이 못 먹고 살 때에는 이 난징 살던 사람들은 밥이 없어서 따자시를 <laughs> 먹었다. 요거 따자시 지금 엄청나게 비쌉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뭐에 비교가 될까요? 뭐 굉장히 비싼 홍삼? 뭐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선물용으로도 이 난징 따자시에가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이런 것들로 봤을 때에도 이게 단순히 난징의 특산품이다 라고 해서 그렇게 비싼 가격까지 갈 일은 없는데, 난징이라는 지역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특한 지위가 영향을 주지 않았는가. 그래서 난징에서 나온 게다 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값을 굉장히 비싸게 고급 식품으로 분류가 되는 게 아닐까, 이런 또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지도를 봐보시겠습니다. 자, 지도상으로 난징은요, 샹하이의 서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를 친 곳이 이제 난징이라는 곳인데요. 요 난징 사이로 지나가는 이제 장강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요 장강이 쭉 흘러서 상하이를 통해서 바다로 빠져나가는 구조예요. 보시면은 이제 난징의 서쪽에는 허페이라고 하는 안휘성, 안휘성의 수도입니다. 있고요. 저희가 처음 살펴봤던 우한이 또 허페이의 서쪽에 있습니다. 상하이의 옆에는 뭐 수저우, 항저우, 닝보 이런 도시들이 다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징이라는 도시는요, 이 중국의 아까 안호이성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안휘성. 안휘성 바로 동쪽에 있는 장수성이라는 강소성이라는 도시의 성도입니다. 강소성의 성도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 난징이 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중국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요, 중국에서 굉장히 실력도 좋고 굉장히 뭐랄까 영향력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정치적인 <laughs> 지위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존재감이 없는 도시가 어디냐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난징을 꼽습니다. 이 난징이라는 도시가 참 묘합니다. 이게 굉장히 실력이 있는 도시거든요. 역사적으로도 뭐 하나 뒤지는 게 없어요. 우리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스펙이 굉장히 뛰어난 도시입니다, 이 도시가. 그런데 이 도시가 뭐 하나 <laughs> 눈에 딱 띄는 어떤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 딱 와닿는 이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다음 사진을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더 이제 난징 지역을 좀 더 확대를 한 건데요. 자, 보시면 파란색 선으로 표시가 된 이 지역이 난징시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 강소성, 장수성의 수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 상식으로는 통상 수도가 그래도 그 성의 가운데 지역에 위치를 하는 게 그래도 좀 상식적이겠죠. 어쩔 수 없이 약간 치우쳐 있더라도 뭐 어느 정도는 가운데 있으면서 이 수도로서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이 난징이라는 지역은요, 정말로 특이하게도 장수성의 서쪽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난징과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이 강소성, 장수성의 다른 도시가 아니고요, 바로 안호이성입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하죠. 그러니까 난징은 뭐냐면 내가 강소성의 도시인데 내 입장에서 난징이 더 먼 거예요. 상하이가 더 가까운 겁니다. 내가 강소성 도시면. 굉장히 특이한 어떤 지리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은 난징을 두고 우스갯소리로 호이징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호이는 뭐냐면 안호이 할 때 그 호이거든요. 너는 우리 강소성이 아니고 안호이 아니야?
약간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소성은 어떤 성이냐? 중국의 성별로 GDP 순위를 매기면은요, 항상 광동성이 지금 80년대 이후로는 1등을 해오고 있는데요. 2등이 강소성, 3등이 산동성입니다. 이 강소성이 거의 2등으로 굳어져 있고요. 산동성도 거의 3위로 굳어져 있어요. 경쟁이 되게 치열한 것 같아요. 근데 이 강소성은 사실상 굉장히 그 실력 있는 도시들이 많은데 이 도시들이 상하이 경제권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내가 난징인데 나는 강소성에서 어떤 리더 역할을 한다기보다는 우리 강소성 밖에 있는 상하이가 오히려 내 그 <laughs> 부하들을 인솔하고 있다. 약간 요런 느낌을 가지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주 특이한, 아주 특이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요 어떤 항목별로 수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도시 면적 수준을 한번 보실게요. 이 난징이라는 도시는요, 한 6,600제곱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중국의 4대 직할시 평균이 한 29,000 정도였기 때문에 직할시 평균 면적과 비교를 하면은 23%, 한 4분의 1 정도 수준이다. 자, 이 정도면요, 경기도의 절반을 조금 넘는 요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면적 자체가 아주 큰 도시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다음으로 도시의 인구 수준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인구 수준이 재밌는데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서울 인구 정도가 됩니다. 이 난징시가요, 한 930만 명 정도가 되고요. 중국의 직할시 4개 직할시의 평균이 한 2,300만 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것과 비교하면은 절반이 안 되는 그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난징시의 경제 규모가 어느 정도냐? 자, 제가 지난번 시간에 중국에는 경제 규모가 1조 위안이 넘는 1조 클럽이 형성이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많은 도시들이 이 1조 위안을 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샤먼도 1조 위안 클럽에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그런 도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런데 중국 직할시는 평균적으로 1조가 아니고 2조 8천억 위안, 요 정도가 중국 직할시의 체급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난징이라는 도시는 1조 5천억 위안 정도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4대 직할시 중에서 텐진, 천진보다는 이미 경제 규모가 큰 상황입니다. 자, 요 정도 난징의 경제 규모는요, 중국에서 9위에서 10위 정도, 요 정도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지난 시간에 중국에서 한 20위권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큰 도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난징은 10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 경제 규모라는 것은 난징은 뭐 볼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큰 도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인당 소득 수준을 한번 봐볼게요. 자, 난징이요, 지금 <clears throat> 달러로 환산을 했을 때 25,000불 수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수준이면은요, 상하이보다 높습니다. 이 난징이라는 도시가 이런 도시인 거죠. 상하이가 인구가 2천만 명이 넘기 때문에 경제 규모가 크다고 해도 인당으로 나누면 이게 줄어들거든요. 자, 근데 난징이 이런 게 무섭습니다. 난징의 어떤 그 인당 소득 수준이 직할시의 평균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소득 수준이 높은 동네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소득은 이 정도인데 부동산 가격은 어느 정도가 되느냐 한번 봐볼게요. 제곱미터 기준으로 난징의 평균 중위 가격은요, 한 29,000 RMB 정도가 됩니다. 자, 이 정도 수준이면은요, 북경과 상하이의 한 절반밖에 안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 100제곱미터짜리 집을 하나를 산다면 한국 돈으로 한 5억 정도만 산다는 뜻이에요. 어떤 의미로는 난징이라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저평가가 돼 있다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난징에 사는 사람들은 상하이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데 집값으로 지출되는 돈은 훨씬 더 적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뭘까요? 난징이라는 도시는 소비 중심 도시가 될 만한 굉장히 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미 그 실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어떤 전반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는 이 난징이라는 지역이, 자, 그러면은 어떤 경쟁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주변 도시들하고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봐보실게요. 자, 경쟁 규도가 나와 있는데요. 지도의 가장 서편에는 이제 우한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허페이, 그리고 오늘 보고 있는 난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장강 삼각주를 한번 보실게요. 장강이 계속 흘러서 마지막에 삼각지를 형성을 하거든요. 이 지역을 장강 삼각주라고 합니다. 이 장강 삼각주의 터줏대감은요, 상하이예요. 그리고 상하이 바로 옆에 붙어있는 수조하고 난통이 있죠. 이 두 도시가 다 강소성, 장수성 도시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지도를 보시면 바로 보시겠지만 이 수조하고 난통은 사실상 상하이하고 동일 경제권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조나 수조우나 난통에 사는 사람은요, 내가 상하이에 가서 뭘 하려고 그러지 내가 난징에 가서 뭘 할 생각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좀 더 봐보실게요. 이 상하이 남쪽으로는 절강성, 저장성, 저장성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항저우하고 닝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들도 사실상 상하이하고 묶여있는 경제입니다. 제가 아까 난징이라는 도시가 한 1조 5천, 1.5조 위안 정도 체급이라고 했는데요. 상하이 바로 옆에 있는 수조우는요, 2조 위안짜리의 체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도시예요. 그 다음에 그 바로 위에 있는 난통 있잖아요. 난통이 조금 작아 보이지만 얘가 1조 위안이 넘습니다. 이런 도시가 만약에 북쪽으로 올라왔다 그러면 굉장히 큰 도시가 되는데 상하이 옆에 있으니까 귀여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난징의 입장에서는 자기 성에 있는 도시인 난통과 수조우도 일단 자기하고 멀리 떨어져 있고 상하이에 이미 흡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심지어는 저 멀리 옌청이라는 도시 보이시죠?
옌청의 입장에서도 거리가 비슷하니까 그냥 상하이 쪽으로 그냥 붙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난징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골치가 아픈 어떤 지리적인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러면은 난징이라는 도시가 그러면 다섯 번째 직할시가 될 만한 어떤 조건이 있느냐. 일단 경제 체급이나 인구수 이런 걸로 봤을 때 난징은요, 이 정도의 기준에 충분히 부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직할시가 됐을 때에 직할시를 지정함으로 인해 기존의 직할시가 아니었을 때 못했던 걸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난징은 그런 역할을 해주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만약에 난징을 갖다가 직할시로 부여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뭐 난징에 살고 있는 자부심 가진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난징이 직할시가 돼가지고 지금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 예를 들어서 뭐 안호이는 허페이랑 붙여가지고 뭘 발전을 시킬 거냐. 허페이가 경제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물론 안호이성이 낙후가 돼 있는 측면은 있는데요. 그럴 거면은 차라리 허페이를 갖다가 지정을 하면 되지. 구태여 이미 굉장히 체급이 커져 있는 난징을 추가적으로 직할시 지정을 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난징이라는 도시는요, 여러모로 봤을 때 스펙이 너무너무너무 훌륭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새로운 기회의 주역으로 언급될 때에 힘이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을 어떻게 조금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 제가 중국 현지에서 중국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중국 전문가들 얘기를 좀 종합을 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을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뭐 제가 예언을 드린다든지 무슨 뭐 다른 의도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다만 요 난징이라는 지역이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어떤 그런 요인들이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 직할시가 만약에 된다면 지난번 샤먼보다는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하지만 이 난징이 진짜 직할시가 되면 너무너무 좋겠다 라는 정도의 어떤 필요성은 아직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징도 아직 다음번 직할시로 언급이 되기에는 조금 상황이 좀 이르지 않은가라는 정도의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는 차코페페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